네, 안녕하세요. 가이브입니다. 네, 오늘은 시식기하고 또 하나의 공지를 올릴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그때 영상을 그거 포켓몬 빵을 먹으면서 네, 공지를 하나 올렸잖아요. 네, 그거의 공지를 취소하고 또 다른 공지를 올리려 합니다. 제가 그 영상을 일부러 삭제했고요. 그래서 뭐라 뭐라 하지 말아주시고, 일단은 공지는 제가 시식기를 하긴 하지만 그 리뷰처럼 많이 하지는 않을 겁니다. 네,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시식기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을 거고요. 네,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은 한 달에 한 번, 아니 한 달에 세 번 그 정도로 시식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네, 이건 햄버거, 이건 던킨 도넛인데 오늘은 당연히 햄버거는 안 먹어요. 너무 오래 걸리니까. 네, 좀 이따가 제가 TV를 보면서 먹을 거니까. 네, 한쪽에 다 치워두고요. 일단 요거는 던킨도넛입니다. 네, 제가 이거 하고 같이 샀는데 홈플러스에서 홈플러스 롯데리아고 여기 홈플러스에 있는 던킨도넛. 근데 지금 비가 옵니다. 네, 그래서 젖어 있습니다. 젖어 있고, 네. 뭐야, 이거 뚫렸잖아. 뭐지? 빵꾸 뚫렸어요. 제가 뭐 하나를 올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를, 네, 제가 잠깐만 쟁반을 따야 되는데, 네, 제가 쟁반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곰돌이 초콜릿 맛하고 어떤 생크림 맛이 있었는데 저는 초코를 좋아해서 샀고요. 네, 또 초코, 섞어, 너무 작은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2,200원에 여러 개를 먹을 수 있는, 잠깐만, 우씨, 뭐야 이거 왜 안 뜯어져? 아, 안 열어져. 왜 안 나와?
물 때문에 안 나오는 건가? 네, 일단은 비닐 치워두고 이겁니다. 네, 이거는 던킨도넛에서 2,200원에 판매되고 있는, 네, 그것이죠. 네, 일단은 이거 한 개 딸기 맛 하고, 뭐야, 그냥 맛 쿠키앤크림 맛이 있습니다. 네, 일단 오늘은 이거 다 먹지 않을 겁니다. 빼놓기만 하고요. 이것을 먹어도 보도록 하겠는데, 네, 일단은 이 아무것도 없는 것에, 아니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네요. 뭐가 발라져 있긴 하네요. 여기 이렇게 한 쑥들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거의 세 입에 먹을 정도, 아니면 네 입 그 정도에 먹을 수 있는 크기고요. 안 들어가고 새끼손가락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이런 크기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설탕이 많이 뿌려져 있네. 설탕이 있습니다. 맛있는데? 대박 맛있는데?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어디 던킨도넛 이나 어디 홈플러스 그런 데에서 이거 2,200원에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하게 먹을 수 있는, 네, 뭐 그런 거였습니다. 꼭 한번 먹어보십시오, 이거. 오, 진짜 맛있다. 그 다음에는 어느 것은 뭘까? 딸기 맛. 좀 어떤 만화에 나오는 우주 행성? 핀과 제이크에 나오는 그 비슷한? 이거 위에 올려져 있는 것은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맛은 나긴 나는데 그렇게까지 맛이 나진 않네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맛있지도 않고. 근데 이게 씹힐 때 그 칵칵 톡톡 하니까, 이게 씹히니까 맛있습니다.
아, 햄버거 냄새. 아, 빨리 먹고 싶어. 네. 일단 이 두 개하고 이 두 개는 죄송하지만 안 먹겠고요. 아니, 시식기를 안 찍겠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식기를 그렇기 때문에 네. 아무튼 구독 해주시고, 네, 구독자가 벌써 80 몇 명이더라고요. 81명인가 80명인가. 네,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감사하고요. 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네, 좋아요, 네, 댓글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리뷰나 시식기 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리뷰 때 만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던킨도넛 2,200원짜리 두 개 먹기 시식기를 했습니다. 네, 다음에도 잘 지켜봐 주십시오.